자, 시작해봅시다. 이동. 새로 간 데가 어디지? 요건가? 왕자의 감옥 요건가? 맨 첫 번째 얘인가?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여긴가? 어제 헤매다가 찾았었죠. 헤매는 게 아니고 무슨 배 타고 어디 갔었었는데? 여긴가? 여기 맞나요? 여기 어딘가요? 여기 어디요? 어제 여기까지 온 것 같긴 한데. 아, 어제 여기 맞는 것 같아. 상자 여기 뭐가 갑자기 몹이 공격하면서 터질 가능성이 좀 있어서. 어우야. 조심해서 갑시다. 떨어져. 근데 쐐기석 언제 주냐? 근데 이거 일로 갈 수 있으니까 여기 막아놓은 거 아니야? 그러네. 여기로 길도 있고 여기로 내려가는 길도 있다. 근데 위에서 화살은 계속 쏜다. 아! 짜식! 짜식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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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들어와. 안 죽었어. 죽겠다. 어어어! 아, 피가 이렇게 남아. 물약 먹고 올라갑시다. 아, 이거 자꾸 활사돼가지고 이거 여기 내려가서 하나 잡고 찍어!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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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아직도 있지. 아, 씨. 댕댕이. 아, 근데 이거 다크소울 2 진짜 내려찍기 판정이 되게 빡세네. Mimic? 안 mimic. 저기 근데 화톳불 있어요. 저길 어떻게 가냐. 에스트 조각 큰 쐐기석 파편 좋아요. 드디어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. 여기 문 열 수 있어?
문을 열 수 있는데 댕댕이들이 있어요. 뒤에서 튀어나오는 애 없지. 가만. 어떤 애는 한 대 맞고 죽고 어떤 애는 한 대 맞고 안 죽고. 뭘 기준이야? 뭘 기준? 여기 화투불 맞지? 맞았어. 핫도불 찾았습니다. 자, 나오면 댕댕이 또 있겠네. 어? 대장장이가 있네? Mimic? 안 mimic. 댕댕이. 잠시만 조심해야 돼. 저 아저씨 맞겠다. NPC 때리면 절대 안 돼요. 솔. 이거 왜 부서졌냐? 공속 화살. 근데 이거 이 아저씨 거 아니야? <laughs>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먹어도 돼? 오, 좋아. 파편. 근데 저 아저씨 앉아있는 것도 상자 아니니? 오야, 세이스 파편.
<laughs> Oh, why can't they?
뭐야?
Ooh, shape up. Oh, dear Flame.
뭐 흑화하는 느낌인데?
Flame, Flame, I'm Macduff the Blacks, so I'm right now.
불씨? Yes.
<laughs> You've got stones. Give me stones.
돌? 돌? 변질 강화. 변질 강화. 날개형 스피어. 이거 지금 쓰고 있죠. 마법, 화염, 벼락, 어둠, 독, 무명, 마력, 조제. 조제는 뭐야? 그냥 깡댐 올라가는 것 같은데? 무명은 뭐야? 무명은 똥 만드는 건데? 이건 뭐야? 마력. 조제하면 될 것 같은데? 깡댐 올라가니까. 뭐 필요한데? 아, 조강석. 지금 마부할 수 있는 돌이 아무것도 없어요.
큰 쐐기석 파편 있고. 빠따도 좀 업그레이드 할까? 쐐기석 파편 있으니까. 빠따가 중간중간 필요하긴 하거든요. 빠따랑 spear two track으로 갑시다. 데미지는 갑옷 같은 것도 파네. 이거 뭐야? 모자구나. 방패인 줄 알았네. 갑옷은 굳이 살 필요 있을까요? 아, 여기서 파는구나. 잠시만. Great Axe 사이즈. 근데 여기 진짜 빠따는 진짜 없다, 무기가. 이거 물리컷 100이네? 이거 뭐야? 하나 하나 파는 거야? 저 물리컷 100일 하나 살만한데?
Flame, I give you my... <laughs> Flame.
아저씨가 좀 이상해. 좀 많이 세졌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얘는 원래도 한방컷 나는 애였고. 맞다, 물량 먹어. 여기 저거 아니야? 여기 익숙한 길인데? 저기 저번에 보스 잡으러 갔던 거긴 것 같은데요? 그죠? 야, 정신 차려. 가지고 이러면. 여기 거기 맞죠? 맞는 것 같아. 원래 저기 잠겨 있었는데, 여기 보스 잡으러 갔던 길인데 여기가 열렸나 보네. 아까 저 반대쪽에서 열어가지고. 쇼컷이라기보다는 여기는 좀 뭐랄까 그냥 길이 열린 거 같은 그런 느낌인데. 어쨌든 여기 연결된 거를 나중에 쓸 일이 있겠죠? 그럼 일로 굳이 갈 필요 없고. 뭔 소리야? 아, 망치 휘두른 소리지 저 아저씨. 그러면 일단은 그럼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2400 모아서 하나 사고 갈게요. 저 이름 뭐지? 방패.
아직 2400 안 됐고. 2200, 2400. 됐지? 방패 하나 사갖고 갑시다. 물리컵 100이 나중에 필요할지도 몰라요. 제가 지금 뭐지?
I flame.
아무리 양손 무기로 하고 있지만, 아, 깜짝이야.
Flame.
아야, 어디서 왔냐 이놈들. 여기는 저기고, 길이 여기는 아니고. 아, 얘 또 한 방에 안 나오네 또. 잠시만, 이 아저씨 또 왜 또 왔냐? 유인해, 유인해, 유인해. 여기까지 안 오나? 좀 화살 쏴가지고. 어? 너무 멀리 가면 안 되나봐. 쟤 그냥 랜덤으로 막 나오는 앤가? 아까는 분명히 없었거든요? 아, 아깝다. 쟤 잡으면은 빛나는 쐐기석 주는데. 안전한 데서 잡으려다가 괜히. 길을 찾아봅시다. 아, 아우, 왜 이렇게 잘 쏴. 그럼 길이 어떻게 된 거야? 여긴 어디야? 근데 여기 올라오는 건 맞는데. 저 멀리서 여기로 온 건 맞거든요? 여기 핫도그 뿌리고. 또 길을 헷갈리고 있습니다. 어떻게 가야 될까요? 아, 저 자꾸 위에서 쏴대가지고 귀찮네. 일로 내려가도 되나? 여기로 가는 길이 또 있네. 여기는 없어. 뭐야, 이거 그냥 템 줍는 거네. 인간 조각상. 여기는 아닌 것 같고. 내려와! 내려와! 아. 아.
이 아이템. 아이고, 아이템! 내놔. 유혹하는 해골. 어그로 끄는 템인데. 여기가 아까 쐐기석 먹었던 데지? 길이. 그냥 요건 대장간 뚫는 루트인가? 별 의미 없이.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? 요거 문 여는 그냥 루트인 것 같은데. 저희 아이템 어떻게 봐? 가면 요 위에 아이템 어떻게 봐? 길은 아닌 것 같은데. 그냥 일단 대장간 뚫는 루트인가 봐요. 별 내용이 없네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마을로 가봅시다. 내가 어디를 안 가봤어? 안 가본 길이 있나? 안 가본 길은 일단 저거 낙하하는 길인데, 낙댐 반지가 6000 소울인가? 그랬던 것 같은데. 얘가 파는 게 아니네.
Don't waste my time.
얘가 아니면 저 안에 상인 하나 있죠. 저기는 고양이 있는 데고 여기가 상인인 것 같은데. 가물가물합니다. 어? 아, 여기가 고양이 있던 데고, 여기 고양이 여기 있고, 저기 문 열린 데가 상인인가 보네. 몇 소울이었지?
Oh, hello again.
어?
Well, I do hope I see you again.
고양이가 팔았었나? 헷갈리구만. 양.
Oh, <laughs> you do have
아, 얘네. 낙댐이 13,400이야?
Nothing suited you, I presume.
13,400 어떻게 모은디야? 아, 여긴 못 가고. 여기는 상인이고. 어디 안 갔지?
틈새의 동굴. 여긴 어디야? 틈새의 동굴. 틈새의 동굴. 아, 이 게임 길이 너무 어려워. 진행이 막히면 너무 어려워. 여기는 나 여기 처음에 온 극인가? 할머니 있던데? 아, 그러네. 여긴 아니고. 이건 시작하는 데잖아. 여기는 끝까지 가면은 갔던 것 같은데. 여긴 어제 끝냈고. 제인의 탑. 제가 어디를 안 갔죠? <laughs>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. 웨이가 일단 하나밖에 없는 데는 다 가봐야 되는 건가? 항구는 어제 배 소환해가지고 여기 다 돌았고, 그죠? 여기 한번 가봅시다. 여기도 다 갔던 것 같은데? 큰일 났네요. 길을 못 찾고 있네. 아까 일단 방패 산 거 끼워는 놓읍시다. 아, 강화해도 한방 컷이 안 나오고. 제가 안 갔던 길이 기억이 날랑말랑 그러는데 어디 무슨 지붕 지나오면서 안 갔었는데 거기가 어디지? 기억이 안 나네. 아, 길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. 여기 지하 내려가서 끝났는데 여기는? <laughs> 큰일 났네. 길을 못 찾네. 여긴 끝냈어. 맞아, 여긴 끝냈어. 패한 거인 큰 불탑. 여기가 큰 불탑에서 오는 데 아닌가? 큰일 났네. 길을 전혀 못 찾고 있어요. 일단 저기서 제가 일로 왔죠. 보스를 잡고, 그리고 일로 와서, 근데 여기 길이 상당히 많단 말이죠. 아니다, 여기 일로 와.
저 중간중간에 안 간 갈림길이 있을 텐데 지금 머릿속에 길이 완벽하게 연결이 돼 있지 않아서. 이게 다크소울 2는 다른 시리즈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. 업그레이드된 빠따 맞고. 데미지는 센데 내가 잘 못하네. 일단 여기 템이고, 아, 여기 길이네. 일단 불러. 아, 이것도 어제 한 건데. 아, 어제 제가 빼먹고 안 간 길이, 빼먹고 안 간 게 아니고 갈림길이 하나 있는데 크기가 어디서 나왔던 데인지 잘 기억이 안 나요. 옥상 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하나 있었었는데, 근데 그쪽도 정루트는 아니고 그냥 약간 숨겨진 길 같은 느낌이어서 13,400소울, 400소울 모아오는 수밖에 없다. 헤매면서 최대한 안 죽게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어디랑 연결됐었지? 일로 가면은 저거 아니야? 아까 그 항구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아, 잠시만, 여기 길 있지? 여기. 잠시만, 나무, 정찰. 지금 이거 쓸 수 있거든요? 이거 쓸 수 있는데, 일로 가면은, 일로 가면 뭐나. 일단 씁시다. 향나무 이거 뭐 쟁여봤자 필요도 없고. 이거 얘 살아나지. 오케이.
일단 쓸 수 있는데 씁시다. 뭐야? 빠따야? 이거 뭐 어떻게 생긴 거야?
MR 엘백장님 첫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빠따로 세야 되나? 어우, 이거 왜 이렇게 느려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에스트 조각 좋구요. 일단 여기 저거 쓰고 에스트 조각 하나 얻었으면 이득입니다. 제 생각에는. Mimic? 이번 작품도 mimic이 없나? 저번에 어떤 시청자분이 3편인가 mimic 없다고 3편이 아니고 블러드본에 없다 그랬었나? mimic이 없다 그러셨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계속 찔러볼게요. 뭔데? 아, 이렇게 막혀있으면 어떡해? 야, 나 그리운 향나무 쓰고 여기까지 뚫었는데 이거밖에 없어? 진짜로? 뭔가 내가 못 본 게 있나? 이럴 순 없어. 빠따. 빠따. 문을 열어라. 아, 씨. 우리 이러지 말자. 아, 나 템 썼는데 이러면 어떡해. 결국 일단 길은 안 열렸고요. 어? 여기가 그 항구 가는 그쪽 길 아닌가? 그죠? 맞네. 항구 가는 길이네. 아, 큰일 났네. 일단 마을 가서 에스트 조각 반납하고 옵시다.